여러분, 실리콘밸리를 움직이는 한 남자가 있습니다. 바로 피터 틸인데요. 그는 경쟁은 패배자들이나 하는 것이라고 말하고 오히려 독점을 찬양합니다. 정말 도발적이죠? 자, 오늘 이 역발상가의 청사진을 통해서 그가 우리가 아는 자본주의와 미래를 어떻게 뒤흔들고 있는지 한번 제대로 파헤쳐 보겠습니다.
이 문장 한번 들어보시죠. 우리는 하늘을 나는 자동차를 원했지만 대신 140자를 얻었다. 바로 피터 틸의 생각을 관통하는 아주 유명한 말입니다. 이게 무슨 뜻이냐면요. 인류가 진짜 대단한 기술 발전을 이뤄내기보다는 그냥 기존에 있던 걸 조금씩 개선하는 데만 몰두하고 있다는 아주 신랄한 비판이에요. 바로 여기서 그의 모든 이야기가 시작됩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함께 따라가 볼 여정은 이렇습니다. 먼저 왜 그를 역발상가라고 부르는지, 그리고 그의 가장 도발적인 주장, 경쟁은 패배자의 것이라는 게 대체 무슨 소리인지 알아볼 거고요. 그 다음엔 이런 생각의 뿌리가 된 비밀의 철학을 들여다보고 실제로 이걸 어떻게 독점 기업을 만드는 데 써먹었는지 살펴볼 겁니다. 마지막으로 그의 논란 많은 정치적 행보와 인류의 미래를 설계하려는 그의 궁극적인 야망까지 쭉 따라가 보겠습니다. 자, 그럼 첫 번째 이야기입니다. 경쟁은 패배자의 것. 이건 뭐 우리가 경제학 시간에 배운 모든 걸 그냥 정면으로 반박하는 주장이잖아요. 과연 이게 무슨 의미일까요?
우리가 보통 생각하는 자본주의는 어때요? 당연히 경쟁이 핵심이고 경쟁을 통해 발전한다고 배우잖아요. 근데 틸은요, 이걸 완전히 뒤집어 버립니다. 경쟁은 결국 서로 피 터지게 싸우다가 이익만 갉아먹는 그런 소모적인 전쟁일 뿐이라고요. 진짜 승리하는 길은 아예 싸울 필요가 없는 독점의 영역을 만드는 거라고 주장하죠. 바로 여기서 그 유명한 zero to one이라는 개념이 나옵니다. 자, 1에서 N으로 간다는 건 그냥 이미 있는 모델을 베끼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잘 나가는 배달앱이 있으니까 우리도 비슷한 배달앱을 하나 더 만드는 거죠. 하지만 0에서 1로 간다는 건 세상에 아예 없던 최초의 페이스북을 만들어내는 것과 같은 그런 진짜 혁신을 의미합니다.
자, 두 번째입니다. 비밀의 철학. 아니, 근데 왜 이렇게까지 경쟁을 혐오하고 독점을 찬양하는 걸까요? 그냥 사업 잘하려고 하는 소리일까요? 아닙니다. 그 답을 찾으려면요, 그의 사업 아이디어를 넘어서 그의 세계관 전체를 지배하고 있는 아주 깊은 철학적 뿌리를 들여다봐야 합니다.
그 중심에 바로 르네 지라르의 모방이론이라는 게 있습니다. 좀 어렵게 들리죠? 근데 내용은 의외로 간단해요. 우리 인간의 욕망은 사실 순수하게 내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다른 사람이 뭔가를 원하는 걸 보고 "어, 나도 저거 갖고 싶다" 하고 따라하게 된다는 거죠. 바로 이 따라하는 욕망이 모든 갈등과 경쟁의 씨앗이 된다는 거예요.
자, 그럼 이 이론이 틸의 생각과 어떻게 딱 맞아떨어지는지 한번 보세요. 첫째, 우리는 서로의 욕망을 따라합니다. 둘째, 그러다 보니 다들 똑같은 걸 원하게 되면서 치열한 경쟁이 벌어지죠.
셋째, 이 과정에서 우리는 원래 목표가 뭐였는지는 잊어버리고 그냥 옆에 있는 경쟁자를 이기는 데만 집착하게 됩니다. 결국엔 다 같이 망하는 길로 가는 거죠. 틸에 따르면 이 파괴적인 굴레에서 벗어날 유일한 방법은 뭐다? 바로 남들이 원하지 않는 완전히 새로운 것을 창조하는 것, 즉 zero to one이라는 겁니다. 세 번째, 독점 기업 만들기. 자, 이론은 이쯤 하고요. 그럼 실제로 이 철학을 어떻게 현실에 구현했을까요? 그의 대표적인 회사들, 페이팔에서 팔란티어까지를 보면 그 답이 나옵니다.
그가 걸어온 길을 보면 아주 명확한 패턴이 보입니다. 1998년에 페이팔을 만들 때도 기존 은행이랑 경쟁하려 한 게 아니라 아예 새로운 디지털 통화 시장을 열려고 했고요. 2004년에 페이스북의 첫 외부 투자자가 됐을 때도 소셜 네트워크라는 새로운 시장을 독점할 가능성을 본 거죠. 그가 손댄 모든 벤처는 경쟁을 피하고 새로운 판을 짜는 것을 목표로 했습니다.
그리고 그 결과가 어땠을까요? 바로 이 숫자입니다. 17억 달러. 우리 돈으로 2조 원이 넘죠. 페이스북에 초기 투자했던 50만 달러가 이렇게 불어난 겁니다. 이건 그냥 운이 좋았던 게 아니에요. 경쟁이 없는 시장을 지배할 회사를 꿰뚫어본 그의 철학이 만들어낸 정말 압도적인 승리였던 거죠.
자, 네 번째 이야기입니다. 정치판의 파괴자 틸은 비즈니스에 적용했던 이 zero to one과 경쟁 회피 논리를 정치에도 그대로 가져갑니다. 그리고 바로 이 지점에서 그는 실리콘밸리에서 가장 논란적인 인물이 되죠.
이 말을 한번 들어보세요. 나는 더 이상 자유와 민주주의가 양립 가능하다고 믿지 않는다. 정말 단호하죠? 그가 지금의 정치 시스템을 얼마나 깊이 불신하는지 보여주는 대목입니다. 그에게 민주주의는요, 모두가 똑같은 걸 두고 아기다툼하는 가치만 파괴하는 비효율적인 경쟁의 장일 뿐인 겁니다.
그가 2016년에 도널드 트럼프를 지지했던 것도 바로 이 맥락에서 이해할 수 있습니다. 그가 보기엔 기존 정치권은 완전히 실패했고 똑똑하다는 엘리트들은 현실 감각을 잃었다는 거죠. 그래서 그에게 트럼프는 이 고장난 시스템을 완전히 부숴버리고 판을 새로 짤 수 있는 외부인, 말하자면 정치계의 zero to one이었던 셈입니다.
자, 이제 마지막입니다. 미래 설계. 비즈니스와 정치를 넘어서 피터 틸이 진짜로 꿈꾸는 건 뭘까요? 여기서부터는 그의 가장 대담하고 어쩌면 가장 기이하게 들릴 수도 있는 그런 궁극적인 목표들을 한번 들여다보겠습니다.
그가 돈을 쏟아붓고 있는 미래 프로젝트들을 보면 정말 놀랍습니다. 똑똑한 젊은이들에게 대학 그만두고 창업하라고 돈을 주는 틸 펠러십부터 인간의 수명을 획기적으로 연장하려는 노화 방지 연구, 심지어 바다 위에 새로운 국가를 만드는 시스테딩까지 이 모든 건 기존 시스템과 경쟁하는 걸 포기하고 교육, 생명, 사회의 판 자체를 새로 쓰려는 그의 궁극적인 zero to one 프로젝트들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의 야망의 크기를 가장 잘 보여주는 한마디가 있습니다. 죽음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냐는 질문에 그는 이렇게 답합니다. 기본적으로 저는 그것에 반대합니다. 네, 맞아요. 그는 죽음조차도 우리가 받아들여야 할 한계가 아니라 기술로 반드시 극복해야 할 문제라고 보고 있는 겁니다.
결국 우리는 이런 질문 앞에 서게 됩니다. 피터 틸이 그리고 있는 이 거대한 미래 청사진, 그 끝에는 과연 무엇이 있을까요? 독점을 통해 세상을 발전시키려는 혁신가일까요? 아니면 자신의 철학으로 세상을 재편하려는 위험한 사상가일까요? 그 판단은 이제 여러분의 몫입니다.